25번째 마디 한번 보시면은 제가 한번 적어볼까요? 여기 노래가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대여 내게 돌아와요 와. 베이스가 제가 쳐보면요, 내게 돌아와요 이렇게 이제 베이스 라인이 들어가는데, 여기 1티타 2티타는 그냥 G코드 잡으시고 1티타 2티타 그리고 3도 3티타 그냥 스트로크 치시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4에서는 여기 있는 솔, 4, 그 다음에 개방현 T, 그 다음에 중지 손가락으로요 여기 있는 B 플랫을 쳐주셔야 돼요. B7 잡으시고 들어가는 거니까 26마디에서 바로 B7 코드 잡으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근음만 잡으셔도 돼요. 근음만 딱 치고 그 다음부터 스트로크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4에서부터 해보면 4, 티타, 그 다음에 1을 잡으면서 쳐야 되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4, 티타, 1, 티타 하면서 올리시면서 쳐주셔도 돼요. 4, 티타, 1, 티타, 2, 티타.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해보면 1 티타, 2 티타, 3 티타, 4 티타, 1 티타, 2 티타. 예, 이 근음 딱 칠 때 시간을 벌 수 있으니까 그때 코드를 잡을 수 있으니까. 예, 그럼 26번째 마디를 한번 해볼까요? 예, 제가 이렇게 B처럼 그린 거는 똑같으니까 앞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냥 그렇게 쓴 거예요. 근데 우리 처음에 이렇게 한꺼번에 바로 잡지 않고 요 베이스만 치기로 했으니까 요거 다 지우셔도 되죠. 그죠? 이렇게 아까 우리 이거 잡으면서 이렇게 치기로 하셨으니까 그러면은 1티타, 2티타, 3티타, 그 다음 4부터는 4티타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 치시고 그 다음에 손가락 1번이 올라가셔서 그 다음에 한 칸 옆으로 가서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예. 1티타, 2티타, 3티타, 4티타, 1 이렇게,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요거를 이렇게 올리면 안 되냐면 느낌이 너무 스타카토 소리가 나기 때문에 훨씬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27마디는 E 마이너가 들어가는데 26마디하고 27마디를 해볼까요? 1티타, 2티타, 3티타, 4티타, 1티타, 2티타, 3티타 이렇게 들어가시죠. 27번째 마디 적어볼까요?
그러면 똑같이 뭐 E 마이너 잡으시고 1 T타, 2 T타, 3 T타, 그 다음에 4까지는 치시고요. 4, 그 다음에 5번 줄에 개방현, 그리고 5번 줄 두 번째 플랫, 그 다음에 이제 C코드 들어가시면서 1 T타, 2 T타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해보면 1 T타, 2 T타, 3 T타, 4 T타, 1 T타 이렇게 들어가는데 특별히 어렵진 않으시죠? 그 다음에 28번째 마디 보시니까 요 녀석들이 하나씩만 요렇게 내리시면 되죠. C코드, 그 다음에 C7, 여기서부터는 3부터는 C7이 나오죠. 그러면 1 T타, 2 T타, 그 다음에 이제 새끼손가락 여기다 붙이시면서 3 T타, 4까지는 치시고요. 4, 그 다음에 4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4번 줄에 두 번째 플랫 잡으시면서 D코드 T타, 2 T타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잖아요. 자, 해보면 3부터 해보면 3 T타, 4 T타, 1 T타, 2 T타, 3 T타 이렇게 들어가시는 건데,
난 온통 그대 생각뿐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요. 예, 그 다음에 29마디 보니까는 4에서 D코드 잡으시고 쭉 하다가 여기가 좀 이렇게 되는데 해볼게요. 1 T타, 2 T타, 3 T타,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하시고 4 T타 이렇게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B7이 나오면서 여기 잡으시면서 근음만 치시면서 딴딴딴딴딴 이렇게 들어가실게요. 자, 해보면 1 T타, 2 T타, 3 T타, 4 T타, 1 T타, 2 T타, 3 T타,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근음만 치고 스트로크 하는 걸로 하시면은 훨씬 쉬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쭉 하시면 되겠고요.